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사용하실 때에 그 일에 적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 많은 선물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지요. 힘이 없는 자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가 없는 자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를 분별하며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많은 것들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이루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없는 어떤 능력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사실이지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보편적인 성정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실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항상 견지해야 하는 것은 나의 지식과 나의 지혜대로 무엇인가를 행할 수 있다는 자만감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되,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잘 살핌으로써 내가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 내가 행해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분별하여 그것을 내가 능동적으로 행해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항상 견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것이 적절히 잘 조화를 이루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을 이루어 드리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용하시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읽고 있는 고린도전서에 기록되어 있는 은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고린도 교인들이 저마다 각기 다른 은사를 받았을 텐데 그것이 조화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선물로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지요. 그 이면에는 그들이 은사를 통하여 갈등하고 있고 주장하고 있고 자랑하고 있으며 누군가를 배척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그들에게 날마다 더 놀라운 은사, 더 큰 은사를 사모할 것을 강조하고 있지만, 바울은 놀랍게도 고린도전서 12장을 마치면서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은사인가 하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2장 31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그들에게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주장하되 내가 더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가장 좋은 은사가 무엇인지를 알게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선언한 후에 바울은 이제 자신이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은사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13장에 기록하게 되는데요. 흔히 우리는 이 13장을 사랑장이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하는 말로 끝나게 되는 이 장을 우리는 사랑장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1절부터 3절에는 바울이 사랑을 어떠한 것으로 묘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은 바울이 그 당시에 고린도 교인들이 주장해왔던 은사의 특정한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지요. 중요하지 않은 것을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여기에서 말하는 모든 내용들은 다 중요한 것이에요. 예언하는 능력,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아는 그 지식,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 그리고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것. 어쩌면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라면 이 모든 것들을 열심으로 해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모든 것들을 행할지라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와 능력대로 그것을 행할지라도 사랑이 결여되어 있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함으로써 그 모든 것을 포괄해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은사로, 가장 중요한 은사로 사랑을 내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만한 것들을 주시고 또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드렸지요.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 나아가고 나에게 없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으로 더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의 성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추구하고 있는 그 모든 은사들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그들에게 주셔야 하는 놀라운 선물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가장 좋은 은사라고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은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는 성질의 은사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정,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것이 새겨져 있기에, 또 어쩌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먼저 보여주셨기에 이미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추가적으로 더 주실 은사들을 사모하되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 이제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는 그 은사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추가로 더 주실 것들을 모두 묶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할 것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사이에 조화를 이루어 그것이 반드시 사랑의 모양으로 사랑의 열매로 맺혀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랑이 결여된 행위들을 얼마나 많이 보아왔습니까?
교회 내에서 열심히 있다고 또 지식이 있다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서도 누군가를 품어내지 못하고 단지 자신의 열심으로 자신의 일로서 그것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이 파열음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갈등하게 만들고 그것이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지지 못한다는 것도 우리는 참 많이 경험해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실 것만 사모하고 있는 나머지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사인 사랑을 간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은사들을 사모하시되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사인 그 사랑을 마음에 담아두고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과 주신 것 사이에 균형을 이루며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게 행해 나아가는 것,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은사의 굉장히 중요한 방향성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합시다. 사랑을 키워나아갑시다. 사랑받지 못할 자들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 우리도 나의 마음에 들지 않지만 때로는 흡족하지 않지만 그 누군가를 품어갑시다. 그러한 사랑이 지금까지 우리가 사모해왔고 행해왔던 그 모든 것들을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가게 할 것입니다. 날마다 그렇게 사랑하시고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은사인 사랑을 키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